안녕하세요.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 구십팔 일차 문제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천육백이십오 번 문제 신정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에 있는 이 옷을 뭐라고 하나요? 네, 이 옷은 소매 부분도 없고 목 부분도 없죠. 이런 것을 조끼라고 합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천육백이십육 번 문제 김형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현금 인출기를 고르시오 라고 했는데 현금 인출기를 에이티엠 기계라고도 하지요. 일 번은 노트북이고요. 이 번은 공중전화를 할 수 있는 박스, 삼 번은 모니터입니다. 사 번이 에이티엠 기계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천육백이십칠 번 문제 신예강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에 무엇이 보이나요? 왼쪽에는 화분이 하나 보이네요. 오른쪽에는 서랍장이 있습니다. 서랍장은 그냥 전체를 개라고 헤아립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서랍장이 한 개 있습니다. 입니다. 천육백이십팔 번 문제 김흥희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사진에 대한 알맞은 설명이 무엇일까요? 일 번 사람들이 마트에서 물건을 사고 팝니다. 아니지요. 이런 곳은 시장이라고 합니다. 이 번 사람들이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고 있습니다. 아닙니다. 삼 번 사람들이 전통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팝니다. 네, 이게 정답이네요. 사 번 사람들이 공원에서 산책을 합니다. 아니겠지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천육백이십구 번 문제 서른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그림에 이것이 무엇인가요? 네, 이것은 밥을 지을 때 사용하는 밥솥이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천육백삼십 번 문제 송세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오랫동안 컴퓨터로 작업을 해서 땡이 건조하고 피로했습니다. 그래서 안약을 넣어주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안약이라고 할 때 안자가 눈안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 눈입니다.
천육백삼십일 번 문제 한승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더운데 땡땡을 열어도 될까요? 네, 여세요. 더울 때 여는 것이 무엇일까요? 설마 삼 번에 마음을 열진 않겠죠? 정답은 이 번 창문입니다. 천육백삼십이 번 문제 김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오늘 왜 늦으셨나요? 알람이 안 땡땡땡땡 늦게 일어났어요. 알람 시계가 울려야 그 소리를 듣고 일어날 텐데 일 번 안 꺼져서 라고 했으니까 틀렸고요. 이 번 안 울려서, 네, 이 번이 정답입니다. 알람이 울리다 라고 합니다. 삼 번을 답으로 한 학생이 아주 많은데요. 왜 세워져서 라는 표현을 썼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알람이 안 세워져서 라는 표현은 전혀 없는 표현입니다. 알람은 소리로 나기 때문에 울리다 라고 합니다. 핸드폰에 알람을 맞춰놨는데 알람이 안 울려서 늦게 일어났어요 라고 말했겠죠. 사 번 열려서도 아니죠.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 문제는 꼭 기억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천육백삼십삼 번 문제 이승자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회사에서 집이 너무 멀어서 회사 근처로 이사하려고 해요. 그래요? 그런데 이 부근에는 집도 별로 없고 땡땡땡땡땡. 네, 가가 회사 근처로 이사하려고 하니까 나의 사람이 여기는 집도 별로 없고 비싸요 라고 얘기했겠죠. 너무 비싸서 이사 오기 어려울 텐데요 라고 말하는 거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천육백삼십사 번 문제 안은영 선생님이 낸 문제입니다. 다수의 근로자가 공동생활을 할 수 있도록 사용자가 제공한 숙소를 땡땡땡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할까요? 네, 여러분이 근로자로 오게 되면 회사의 사용자, 사장님을 말하는 건데요. 그 사용자가 숙소를 제공할 겁니다. 그 숙소를 기숙사라고 하지요. 정답은 사 번입니다. 천육백삼십오 번 문제 문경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저 사과는 가격이 땡땡땡땡땡땡 세 개에 오천 원입니다.
네, 뭐라고 질문했을까요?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일 번이 정답입니다. 가격이 얼마입니까? 라는 표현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런 표현은 없지요. 이 번에 어디에서 파나요? 라고 하면 장소를 묻는 거고, 삼 번에 누가 파세요? 라고 하면 어떤 사람이 파는지를 물어보는 거겠죠. 삼 번에 왜 사과를 파세요? 라고 하면 왜? 이유를 묻는 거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천육백삼십육 번 문제 박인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표지는 무슨 뜻입니까? 손대지 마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이 문제는 너무 쉬웠죠? 정답은 일 번입니다. 천육백삼십칠 번 문제 김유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팩스로 서류를 보내야 합니다. 어떤 표지를 찾아야 합니까? 일 번은 안내데스크, 이 번은 보관함이죠. 짐 보관함. 삼 번이 팩스죠. 사 번은 티켓을 끊을 수 있는 곳이겠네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천육백삼십팔 번 문제 정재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중 안전벨트를 착용하십시오를 뜻하는 표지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몇 번이 정답일까요? 네, 이 번이 정답이겠죠. 천육백삼십구 번 문제 왕수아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글과 관계가 있는 표지판은 무엇입니까? 이곳은 고압 가스가 흐르고 있는 곳입니다. 밸브를 점검하여 가스가 누출되어 중독되거나 폭발하는 사고가 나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네, 몇 번이 정답일까요? 저는 잠시 헷갈렸었는데요. 이 번과 사 번이. 이 번은 뜨겁게 달궈진 물체에 손이 닿지 않도록 주의하세요의 표지입니다. 정답은 사 번이겠죠. 가스 밸브 점검하고 가스가 누출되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네, 사 번이 정답입니다. 천육백사십 번 문제 박재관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한국에서 반찬으로 사용하는 것 중 김치와 관련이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한국 사람들은 식사로 밥과 반찬을 먹습니다. 밥은 쌀로 만들어 먹습니다. 반찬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소고기로 만든 불고기, 생선으로 만든 고등어구이, 채소로 만든 반찬 중에는 배추로 만든 김치, 무로 만든 깍두기 등이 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김치를 식사 때마다 즐겨 먹습니다. 네, 김치와 관련 있는 것을 고르라고 했습니다. 몇 번이 정답일까요? 네, 삼 번 배추가 정답입니다.
천육백사십일 번 문제 정숙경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이 사람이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틀렸습니다. 같이 한번 정확하게 읽으면서 뜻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저는 주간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야간에는 피부관리 국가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 학원에 다닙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학원에 도착하면 열을 체크하고 방문 시간, 전화번호를 기록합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출입을 금지합니다. 공부를 할 때도 한 칸씩 비우고 연습을 해야 합니다. 네, 여기서 일 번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이거는 꼭 해야 하는 일이지요. 이 번 공부할 내용을 적습니다. 맨 마지막 문장에서 공부를 할 때도 한 칸씩 비우고 연습을 해야 한다는 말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간격을 비우다, 즉 떨어져서 연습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공부할 내용을 적습니다 라는 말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지 않아도 되는 것 이 번이 정답입니다. 삼 번에 체온을 잽니다 라는 말은 셋째 줄에 있습니다. 열을 체크하고 라는 말이 체온을 잰다라는 것과 같은 표현입니다. 사 번 시간을 기록합니다. 네, 꼭 방문한 시간, 전화번호 꼭 기록하라고 다 나와 있지요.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이 번 공부할 내용을 적습니다입니다. 천육백사십이 번 문제 엄태윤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와 관련 있는 말을 고르시오. 접시, 젓가락, 그릇, 국자. 네, 모두 밥을 먹을 때 사용하는 도구들이죠. 이런 것을 식기구라고 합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천육백사십삼 번 문제 아띠 선생님께서 내신 문제입니다. 다음 단어의 반대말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기간을 단축하다. 단축하다라는 말은 줄인다는 뜻입니다. 줄이다의 반대말? 늘리다겠죠? 연장하다가 정답입니다. 일 번을 답으로 한 학생이 있는데 변경하다라는 말은 그냥 바꾸다 라는 뜻이고요. 단축하다의 반대말을 고르라고 했으니까 길게 연장하다 사 번을 정답으로 해야 합니다. 어느새 천육백 문제가 넘어섰습니다. 매일매일 쌓이는 먼지의 무게가 돌덩이보다 무겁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매일매일 쌓아서 돌덩이만큼 무거운 한국어 실력을 갖추시게 되길 바랍니다. 구십구 일차 문제풀이로 다시 만납시다.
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